사장님, 제가 이 차를 여기에서 이렇게 타면 그리면서 갈 거예요.
야.
타세요, 일단.
야. 그래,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.
아드님 일로 오시고요.
아니, 너무 구해주고 싶으니까. 나는 근데 산악바이크도 타보고 사륜도 타보고 다 타봤잖아.
이거를 앞에 경유를 해야거든요. 쭉 가세요, 쭉. 쭉 가세요.
내 핸드폰 나 사진 좀 찍어주라. 이때 그냥 사진 찍을게. 아이고, 잘하나.
사장님, 꺼내다가 범퍼가 뽑힐 수도 있어요. 그거 감수하세요. 타세요. 보험 접수하셨죠?
돌아버리네.
하셨던 것 같은데?
저 정도면 돈 받아야 돼. 저 아저씨인데.
이 아저씨?
어.
딱 보세요.
근데 유튜버도 어쨌든 이렇게 해주는 거면은 찍어도 뭐 상관없지.
다 자, 그러면
어쨌든 근데 돈을 받아야 돼. 이 정도면.
사장님, 차 브레이크 안 걸려있죠? 걸려있죠? 그렇죠? 자, 이제, 자, 주차 브레이크 풀었죠? 밑으로 내려요. 자, 브레이크 밟으세요.
맥주 좀. 그, 몇 도 있지?
자, 자, 여기서 가만히 있으세요. 빡할 거 있을 것 같아요. 가만히 있으세요.
와, 너무 예뻐. 소연아. 와, 나온다! <laughs>
조심했다고요? 네, 됐습니다. 가만히
예! <laughs>
오늘 이거 안 하고, 안 하려고 그랬는데.
아니, 근데 제가, 저, 저는 다른 걸 많이 타봐가지고, 그니까 계속 해드렸는데, 빠졌는데, 이해를 못하시고 계속 또 나오면 또 빠지고, 또 빠지고, 또 빠지고.
예. 예. 이게, 이게 이런 데서는 운전을 못 하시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, 또 당황스럽잖아요.
그러니까 답답해요.
그 귀에 잘 안 들어와요.
그러니까. 근데 내 남의 차를 운전해줄 순 없으니까.
뭐,
유튜브 하시는 거예요?
예.
아, 저는 뭐 견인하시는 분인 줄 알았어.
뭐, 구구장창 또 떨어지기만 해요.
근데 이 정도면 돈 받아도 될 것 같아요.
돈이요?
<laughs>
아, 이거 받아면 또 얼마나 번다고요?
십이만 원씩 받던데?
아유, 저는 안 받아요.
아.
자, 사장님 브레이크야 가만히 계세요.
근데 운전 진짜 잘하시긴 한다. 유튜브 할만한. <laughs> 야. 아, 팔 아프다. 아씨. 근데 이거보다 먹태깡이 더 맛있다.
떼고요.
근데 이거 마요네즈랑 해서 먹어야 더 맛있어.
사장님, 이제 악셀을 편한 타이밍으로 계속 밟혀야 돼요. 지금 이십 프레임 오버하면 많이 가요. 계속 밟혀야 돼요. 앞에 살짝 떼고요, 발. 살짝 밟아요.
응?
살짝.
왜?
네, 할 거예요, 지금.
소연아, 근데 지금 배경이 뒤에가 너무 난리야. 어. 그 차라리 이렇게 찍을 거면 노을 질 때 찍고 여기가 나을 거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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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저거까지 꺼내기 부담스러운데, 지금? 이렇게 열받아가지고.
응. 근데 저기까지 줄이 가요?
안 가죠?
그러니까 사장님이 저만큼 들어가야 되잖아. 근데 견인차들도 안 들어가던데?
요 앞에까지 들어가야 돼요. 어, 핸들.
저만큼이 안 들어가주거든.
더. 더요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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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예. 와, 저것도 꺼내려면은,
그, 그냥 도와주시잖아.
저것도 꺼내줘야 되니까.
응.
아니 근데 어떻게 연락받고 이렇게 오는 거예요?
응?
저요? 네. 딱 위에서 몸을 쳤어요.
해달라면 해줘야지. 나는 내가 만약에 내 차 빠졌는데 아무도 나 안 도와주면 슬플 것 같아.
보험사에서 안 되면 제가 꺼내드릴게요. 자, 스톱.
근데 내 아, 아저씨 너무 속상한 거야. 하- 우리, 우리 아빠 연세라고.
자, 여기에서요. 제가 좀 더 뒤로 갈게요. 그러면은 핸들을 일 초처럼 이쪽으로 오셔야 돼요.
우리 아빠가 더 젊긴 하지만 우리 아빠도 운전 못한단 말이야.
들어갔다.
응?
오, 오늘 김이 만드는 날이다.
그래서 나처럼 두 개 발라야 돼. 이제 머리 많이 눌렸지, 나. 됐다. 아, 정전기 때문에 붙임머리라서. 근데 나 머리 염색 한 번만 해달라 했어. 한 번 안에 되는 선에서 이제 해달라고 했는데 두 번을 한 거야. 완전 빡쳐갖고. 그러니까 이제 머리가 막 휘날리는 거지.
상에서?
정전기랑 막 이런. 상해, 상해가지고. 내가 그래서 단발 왜 잘랐는데 머리, 머릿결 때문에 자른 거였는데.
범퍼 깨져요. 핸들을 이렇게 틀고요. 반대로, 반대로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네.
안 보여, 찍지.
후진! 범퍼 잘못하면 깨져요. 후진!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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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자! 원래 맞아요, 여기. 이렇게 닥쳐보세요, 여기.
아, 이거. 야, 이거 한번 펴줘.
뭐야? 이 말씀 주셨죠?
좀 펴줘. 나 팔 아파, 빨리.
자, 핸들, 아, 악셀 밟지 마시고 가만히 꽉 잡으세요, 핸들.
나도 안고 싶다, 이제. 어, 이거 다리도.
자, 여기에서 핸들 살짝 이렇게 하고요. 네. 악셀 살짝 밟으면서. 더 밟아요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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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네, 그렇죠.
안 오죠? 네, 이른이에요. 힘들어요.
아, 이제 모자 벗을게 너무 시원해.
자, 이제 악셀이요, 살짝. 악셀 살짝. 더 세게요.
응? 시원해.
네. 그렇죠, 더 세게.
응, 지금 모자 쓰면 진짜 더워. 손을 다 써봐.
더 세게요.
응? 나, 아, 바람 부니까 너무 시원해.
아, 잠깐만요.
선풍기 갖고 오고 그랬나?
어쩔 수 없다. 뒤로 좀 밑에까지 쭉 내려가세요.
우리 이따 이거 타임랩스 찍어놓을 거야. 이따 가면 되지 뭐.
야!
나 오지랖 타가지고. 너 화장할 때,
어,
저 사장님, 저 이거 좀 한 번만 좀 도와주세요.
어? 아니, 근데 나는 너무 여기 저거, 나 같으면 바로 이렇게 나올 것 같거든?
제가 저 앞에까지 갈 거예요.
근데 타이어 밟을 거 조심하고 내가 타이어 밟을 쪽으로 나오지 말고 핸들 틀어서 뒤로 갔다가 나가지면 안 보여.
이거 타이거.
그냥 따라가. 니 아무도 안 도와준다고 생각해. 우리는 오늘 사람들이 우리한테 좋은 일을 많이 해줬잖아? 그럼 우리가 베풀어야 돼. 아, 이거 먹고 우리 고기 좀 먹고 해 좀 지면 그때 들어가. 아니? 그땐 못 차. 지금 들어가야 돼, 사실은. 너 바람 거잖아.
집에 가서 먹으면
아, 좀
이게 그러고 버릴 거 티셔츠 하나 가져.
야, 위에까지 안, 뭐, 안 내.